영종도랑 저기 신도까지 가는 거 내비 보니까 개통이 된 걸로 하는데 알, 알고 있었는데 올해 이 십이월에 개통이 된다네. 저기 가면 신도관광이랑 볼 게 많은데. 영종 하늘문화센터, 저 끝에 인천공항 에너지가 보이고, 스포츠센터, 여기 뭐 수영장도 있, 있는 것 같다고 들었어요. 있다고? 맞네, 맞네. 일 층 수영장, 커피숍, 헬스장. 야, 인천시설공단 진짜 잘 해놨네. 부지런만 하면 새벽에 와갖고 수영도 배우고 운동도 하고 이러면 좋은데, 엄청 부지런하면. 문화복지센터, 스포츠센터. 그러네. 문화복지센터도 있고 스포츠센터도 있고. 좀 외져서 그렇지 잘 만들어놨네. 봅시다. 저기 뭐 영어나 일본어 문화활동 이런 거 배우는 데인가 보지? 수영장 있고. 어, 수영 평일 아홉 시 사천 원. 싸다. 어린이 어린이 이천이백 원, 성인은 사천사백 원. 어, 괜찮네. 한번 와, 와봐야 되겠다. 하늘문화센터. 자유수영 시 접수 발권 입장해주세요. 영종문화센터. 복지센터는 뭐 배우는 데 같고.